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수 육체와 인간 영혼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죄에서 구원이란 말이 예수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의 이름이 바로 죄에서의 구원이란 뜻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만이 구원을 주시는 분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구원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죄에서 구원을 주시는 분입니다. 예수가 누구냐? 예수는 구원을 주시는 구세주 하나님이 되십니다. 요한복음 1장 3절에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물이 예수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예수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랬습니다. 예수가 누구냐? 그분이 왜 구세주냐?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구세주라는 것이고, 여기 그 생명은 빛이다. 빛이 비추되 사람들이 빛을 모른다 할 때 이 빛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셨어요. 영광이 오신 겁니다. 그 영광의 빛을 발하고 있는데 아무도 모르는 거야. 다시 말하면 전선이 전기가 와 있는데 사람들이 전기가 보이지 않으니까 전기가 와 있는지 모르는 겁니다. 공생애가 뭐냐? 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공적인 생애를 사신 3년 6개월을 뭐라고 설명하냐? 그 영광의 빛을 스위치를 켜서 환하게 밝힌 겁니다. 그 빛을 밝히니 어둠의 권세가 떠나기 시작한 겁니다. 일곱 길로 도망갑니다. 마귀가 심판을 받고 귀신들이 쫓겨가고 더러운 질병들이 소리를 지르고 떠나는 것입니다.
성경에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왜 하나님이 육신을 입으시고 사람을 지으신 창조주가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을까? 왜 그러셨을까? 육체를 입으신 그리스도는 구세주라는 직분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직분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직분이에요? 죽는 직분입니다. 그리스도가 죽는 겁니다. 하나님은 죽는 분이 아닙니다. 누가 죽은 거예요? 그리스도가 죽으신 겁니다. 예수의 육체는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고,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란 말은 죄 없는 사람이란 말입니다. 죄가 없는 사람이란 말은 참 사람이란 말이고, 참 사람이란 말은 인자라는 말입니다. 인자는 사람의 아들 이런 말이 아닙니다. 인자라는 말은 의인이란 말이고, 의인이란 말은 죄가 없는 분, 죄가 없는 사람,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은 하나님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나를 본 자는 하나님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하신 겁니다. 예수는 사람의 몸을 입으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가 창조주요, 그 창조주가 인간에게는 구세주요, 인간에게 구세주이신 그분이 마귀에게는 심판주요, 그리고 그분이 바로 장차 다시 오시는 재림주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육체를 뭐라고 부릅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가리켜 둘째 아담이라고 그럽니다. 뭐가 아담이란 말이에요? 예수님의 육체가 아담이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을 향하여도 아담이라고 부릅니다. 인간을 아담이라고 부르는데 인간은 뭐가 아담이에요? 인간은 영혼이 아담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영혼이 아담이고 예수님은 육체가 아담이신 겁니다. 그래서 육체에서 흘린 피가 인간의 영혼의 죄를 속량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육체가 성전이 되고 인간은 예수의 이름을 영혼에 모시고 영혼이 성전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예수님의 육체와 인간의 영혼이 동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요한복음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그러니까 성령이 어디에 거하시는 거야? 하나님의 이름이 어디에 거하시는 거야? 영혼에. 육체에 거하는 게 아니라 영혼에. 그래서 사람들은 외모를 보지만 나는 중심을 본다. 영혼을 본다는 거야. 영혼에 예수가 있냐. 그래서 요한일서 5장에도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구원받음이란 예수의 이름이 영혼에 있어 성전된 육체를 가지고 있어야 구원받았다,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은 내 영혼에 내가 영접하고 모시는 겁니다. 그러면 내 영혼이 성전이 되는 거예요. 육체가 있는 동안에 내 영혼에 내가 예수의 이름을 모실 수 있어요. 육체가 떠나면 어느 누구도 자기 영혼에 예수를 모실 수가 없어요. 회개할 수도 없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도 없어요. 육체가 떠나면 끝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5절에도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으리라. 없느니라. 꽝이라는 것. 예수가 없는 삶, 예수가 없는 부요, 예수가 없는 영광, 예수가 없는 생애, 명예, 꽝이라는 꽝, 꽝, 꽝.
그러나 내 영혼에 예수의 이름이 있으면 육체가 있는 동안에 내 영혼에 예수의 이름을 모시고 영접하고 환영하고 받아들이고 내 안에 예수의 이름이 있다면 성령은 오셔서 내가 성전된 것, 나의 죄 문제가 해결된 것을 보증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이것을 구원의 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의 육체와 인간의 영혼의 비밀을 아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